그 허연 쌍판대기 보고도 사람들이 뭐라 하네?
무슨 일이지? 괴물이라도 나왔나?
아니, 유령이야.
자세히 말해보게.
내 남편 제카마르가 계속 꿈에 나타나. 이미 전쟁에서 죽었는데도 말이야. 그이는 내 머리맡에서 흐느끼며 이렇게 말해. 저승에서 당신과 오래 떨어져 있으니 너무 슬프다오. 이제 날 따라오시오. 그래서 내가 그랬지. 제카마르, 신들께서 부르시면 갈게요. 그랬더니 당신의 결혼 반지를 내 무덤 옆에 두시오. 이 기다림이 너무 힘들다오. 하지만 숲이 너무 무서워서 도저히. 그래서 말인데 혹시 자네가...
남편의 유령이 확실한가?
내가 남편도 못 알아볼까 봐? 늙긴 했어도 정신은 아직 멀쩡해.
그 말이 아니야. 악령은 세상을 떠난 소중한 사람의 형체를 빌려 사람을 속이거든. 트라우나 더니가 그렇지.
아니, 제카마르가 맞아. 결혼 생활이나 기념일에 함께 춘 춤, 린데에서 자기가 어떻게 죽었는지 꿈속에서 말하거든.
린데? 뭔가 헷갈린 건가 아니면 나이가 그렇게 많은 건가? 그 전투는 80년도 전인데.
그렇지. 말이 헛나왔네. 리비아에서의 전투 얘기야.
기꺼이 도와주지. 남편의 무덤이 어딘가?
검은 가지 근처의 작은 묘지, 늙은 나무 아래의 무덤이야. 여기 내 반지를 받아. 이걸 무덤에 두고 돌아오면 보상을 주지. 난 마을 가운데 오두막에서 손녀딸과 살고 있어.
대체 어디 있는 거지? 허, 이상하군. 제카마르의 무덤이겠군. 좋아, 일단 끝났군.
드디어 날 용서하겠소?
이미 했어요.
위쳐, 무슨 일이세요?
레시 맞지? 할머니와 대화를 하려는데.
할머니? 예전에 돌아가셨어요.
그럼 유령이었던 건가? 근데 왜 남편 곁에 묻히지 않았던 거지?
저도 어렸을 때라 잘은 모르겠는데, 어머니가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. 할머니가 할아버지한테 애인이 있다는 걸 알아채셨다고요. 그래서 곁에 묻히길 거부하신 거죠.
하지만 생각을 바꿨나 보군. 저 세상에서 남편과 이어질 수 있는 무언가를 원했어. 나한테 도움을 청했지.
믿기 어렵긴 하지만 거짓말은 아닌 것 같네요. 할머니를 도와주셨다면 뭐라도 드려야죠. 많진 않지만 이거라도 가져가세요.
군대, 그 다음은 천연두, 이젠 굶주림이 찾아왔네요. 죽음의 신이 일복이 터졌네.